아, 밥 먹으라고 들었습니다.
십팔 시 반부터 훈련하고 십구 시부터.
아닙니다.
아닙니까?
맞아, 무슨 일 했어?
저한테 호감이 있나봐.
엉덩이 맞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비밀 얘기해야 된다.
네, 여고생들끼리 할 얘기가 있습니다.
새봄이가 마법에 걸린 것 같아요.
마법이 뭡니까?
생리요.
이초홍 유튜브.
선생님들, 저희 상벌점 제도가 있습니다.
아. 아.
상점을 많이 받으면은 상품이 있습니다.
뭡니까?
마지막 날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자, 장기자랑 자신 있는 사람 손.
어, 아.
티뭉 훈련생 뭡니까?
노래 하겠습니다.
여기서 라이브로 됩니까?
뭐 해드릴까?
뭐 해드릴까?
<laughs> 아니, 뭐 아, 뭐, 뭐.
뭐 해드릴까가 맞습니까?
<laughs> 다나카로 끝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응?
수련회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부터 제일 기 큰별수양관 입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다음은 수련회장님 훈시가 있겠습니다.
제일 기 큰별수양관 입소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을 밀어주어라. 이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는 이 수양관에서 가장 큰 적입니다.
언제 끝나지?
네, 교관장이 지금 방송합니다. 팔 시 삼십 분까지 각 교관님들과 저녁 점호 관련 교육을 진행한 후에 십팔 시 삼십 분이 되면은
어? 야, 우리 자유시간이겠다, 그치? 우리는 이미 다 했잖아. 우리 교육 다 했으니까 자유네. 몇 시에 밥 먹는다고?
다시 한번 간략히 전파합니다. 현 시간부터 십팔 시 삼십 분.
자, 그 안내 방송으로 지시받은 거 있죠? 뭐였습니까?
아, 밥 먹으라고 들었습니다.
몇 시에 식사였습니까?
여섯 시 삼십 분.
십팔 시 반부터 훈련하고 십구 시부터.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십팔 시 삼십 분부터 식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관님.
십팔 시 삼십 분에 음식을 주문해서 십구 시에 먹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까? 이거 한해 훈련병은 잠깐 밖으로.
아? 안녕하.
안녕하. 저, 저 모르겠. 응, 한해야 뭐 했어?
맞아, 무슨 일 했어?
뭐 했어? 너한테 호감이 있나 봐.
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닐까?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뭐야?
어, 여기 너무 추워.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언제?
내가 봤을 땐 교관님들이 오디오 채우느라 힘들어서 똑같은 말만 반복해서
어, 자기 할 말이 뭐가 있겠어.
교관님 놀러 갔네.
아, 뭐야? 아, 우리 우리 교관님 에이스인 줄 알았더니 패급이네. 우리 교관님도. 우리 버리고 갔네? 우리 밥 언제 어떻게 먹으라고 갔노?
거기도 전우조로 똥 싸러 가나?
없어.
이름부터 큰 거 작은 건 좀.
나를 찾아줘?
혹시 나를 찾아줘가 우리 교관님이 쓴 거였음?
아, 몰라.
전 시켰습니다.
저희 혹시 사격 연습도 합니까?
저희는 군대가 아닙니다.
V를 누르려고 했는데 C를 누르다가 무언가를 봐버려서 여쭤봤습니다.
뭘? 나도 나도. 아.
아.
어? 여기 귀신 있나요?
귀신 그런 거 존재하지 않습니다.
교관님들 두 분은 같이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바로 됐습니다.
네 시간 됐습니다. 만난 지.
티뭉 훈련생 물어볼 거 없습니까?
아니 뭐 관심 있어. 시작하겠습니다.
교관은 고등학생들에게 관심 없습니다.
근데 작은 거 교관님 계속 한해짱한테도 저.
교관님 저희 금방 큽니다.
금방 크긴 해.
기다려 주십시오.
성인 되면 좋습니까? 좋겠습니까? 안 좋습니다.
뭔 얘기입니까 지금 훈련생들한테.
그러니까 이조 부교관 독사 부교관입니다. 마음의 편지가 다른 애들은 때려주시는데 제 엉덩이를 안 때려주셔서 질투가 납니다.
어?
이조 훈련생 디디디야! 상담실로 빨리 튀어와!
혹시 교관님들도 저런 취미 있으십니까?
엉덩이 맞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저는 때리지 않습니다.
뭐합니까?
일조 훈련생 일조.
거긴가?
어둡잖아.
와, 매점.
그러게.
어, 수련원에서 목매달아 죽은 귀신이 나온대. 여기 여기 채팅에 있어.
어디?
뭐야?
여기 여기 나 지금 채팅에 보이는데? 나만 보여?
어디?
어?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길을 찾았어. 일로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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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뭐가, 여기 뭐가 있어?
아씨 다른 조다.
<laughs> 뭐, 뭐임? 왜, 왜 비밀, 왜 비밀스럽게? 어.
초홍아, 일로 와봐.
왜, 왜? 막내가 담배를 가지고 있대.
나 한 대만 펴도 돼?
야, 너네 안 갖고 왔어?
아, 나 깜빡하고 놓고 왔잖아. 나 한 대만 필게. 어, 고마워. 아, 아 진짜 살 것 같다. 아니, 몰랐어, 진짜. 아, 나, 나 그래서 휴지에다가 이파리 해가지고 떨.
다 모였습니까?
사람 교관님 잠깐 나가 계시면 안 됩니까?
무슨 일입니까?
비밀 얘기해야 된다.
네, 여고생들끼리 할 얘기가 있습니다.
새봄이가 마법에 걸린 것 같대요. 잠깐만 여자들끼리 어. 대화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거 말하면 어떡해.
아,
마법이 뭡니까?
생리요.
나가십시오.
응?
수련회 노래 제창 교육 및 조별 대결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긴데?
독사 교관님 나와주시겠습니까? 예시로
조출의 파도 몰아쳐와.
우리 약간 컨셉도 정할까? 뭐 어떤 창법으로 부를지? 다른 다른 조들 약간 화음도 쌓고 이런데.
진짜?
권사님 창법 괜찮은데?
약간 성 상관의 창법?
잘한다 잘한다. 어.
오, 잘한다.
아래 다시 선다.
개 잘해.
다른 조는 다 평범하게 하면 어쩌지? 트로트 창법? 아, 비출이는 스트리머 시대.
술 취한 거 아니야 그거는?
어려운 사람도 있으니까 아예 술톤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첫 번째가 낫지 않을까요? 첫 번째가?
권사님?
버전이요?
나는 술 취한 버전이 낫다고 생각해서 반반인데.
어, 고요하기 때문에.
필요하면 말해.
뭘 들고 있는 거야? 뭘 들고 있는 거야?
술 가져왔습니까? 지금 바로 반납합니다.
그 향만 맡으면 안 되겠습니까? 저희 기운이 필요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도핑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자, 맡아.
그 즐기자 얘들아 다 같이.
네.
에이 가자.
가시기 전에
가도.
몰아쳐와도
에이.
버티리라.
빛을 잃은 스트리머 시대. 큰 별 아래 다시 선다.
그 떨린 수영과 그 떨린 마의 끝과
방송의 불빛.
바다로 보아간다.
가야지 같이.
시청자는 떠나간다 해도
떠나가면 슬퍼.
떠나간다.
아이.
웃음 속에 장규리 함성 큰별 아래 다시 뛴다.
큰별수양관 우리의 무대다.
우리들 파도를 넘어서 그 과지 한그 간다.
가자.
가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안돼 안돼.
가야지.
끈끈하게 이어진 마 금별 아래 빛난다.
이어져야지.
일조 엎드려 뻗쳐.
저희 세 사람의 의견이 다 갈라졌으나 임팩트상은 일 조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남은 일정은 어, 저녁 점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저녁 점호는
어? 이십 년은 컨셉 컨셉 세 번만.
컨셉만 그런 거래? 나 몰랐는데.
아,
나 그냥 이천 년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천 년인 줄.
일 조 일 생활관 점호 실시하겠습니다.
큰!
별! 일 조 저녁 점호 인원 보고 총원 일곱 명, 열애 영 명, 현재원 일곱 명, 일 조 자료번호 하나!
좌로번호 할 때는 고개를 돌리면서 다음 인원들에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경례하지 않습니다. 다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조졌다 누굽니까?
자, 마이크 마이크 켜져 있습니다.
내부 청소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교관님들 혹시 청소 확인하셨습니까?
네, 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여기 안쪽에 이거 뭐 묻어있는 거 뭡니까? 음식 찌꺼기 같은데 이거 뭡니까?
눈이 좋으십니까? 저는 안 보입니다.
칭찬을 해준 겁니까? 저의 시력이 좋다고?
그렇습니다. 저는 라식했는데도 안 보입니다.
여기 청소 나중에 한 번 더 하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 이불은 지금 루비 훈련생 이불입니까?
아무도 담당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인이 없는 물품은 아무렇게나 번져둬도 되는 겁니까? 다 같이 내 것처럼 함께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아! 아!
방금 까마귀 누굽니까? 누굽니까? 티뭉 훈련생입니까?
아! 이게 이게 제 까마귀 소리고 아까는 저랑 달랐습니다. 저는 더 까마귀처럼 낼 수 있습니다. 아!
<laughs> 조용히 합니다. 조용히 합니다. 정숙합니다.
열 시 반부터는 총원 취침입니다. 티비 시청 및 생활관을 배회하는 인원 총원 과실 지적할 예정입니다. 이상.
뭘?
교관님 화장실 가고 싶습니다.
자, 가도 됩니다.
화장실 가자, 화장실 가자.
다 같이 가겠습니다. 아, 진짜 간다는 거였어 이거?
난 진짜 가는 거였어.
아, 나는 우리 비밀 그거 찾으러 간다는 줄 알았어.
내가 이제 와서 물어보기 좀 그렇는데 지금 뭘 찾아?
우리 낮에 보였던 무슨 메시지.
여기 너무 추워. 살려줘 약간 이랬잖아.
아, 이해 이해. 아, 열심히 찾을게.
마음의 편지함의 히든 미션. 수련회장님 머리를 가장 먼저 때리면 만지면 잠겨있는 문이 열린다라고 쓰신 분 조용히 징벌방으로 오셔서 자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범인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일단 집이 어디야?
나 말할 거 있는데 우리
응.
한 명 없다.
가슴 제일 큰 거 누구야?
어?
우리도 까자.
서봄이 마이크가 작지?
작다고 거 가슴이야 마이크야?
어? 마이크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뒤쪽에 뭐가 있지 않나?
과연 원율이가 그렇게 똑똑할까?
굳이 여기를 들어올 수 있게 해놓은 이유가 있지 않을까?
나, 이거 나, 나만 여기만 허예?
어? 어 나도 허예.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다른 나무에 비해서 여기만 좀
걔만 shader가 안 먹었나?
너 티야 티몽아?
여기서 목 매달았나?
빈 공간이라. 왜 왜?
야, 나 내려와줬어!
어디?
어디? 어디? 거기 밑에 뭐 있어?
나 나무 나무 캐다가 내려와줬어. 뭐야? 나 나무 캐다가 갑자기 뭐 어디로 갔어? 내가 뭐야? 어? 야야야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나도 어디야 어디야?